18년 동안 적자를 했었어요. 호명 박종호입니다. 지금 나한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일까? 아, 보기 싫어. 보기 싫어 죽겠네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아, 저기, 저기. 그게 가장 큰 가르침인 것 같아요. 이 학원을 하면서 제가 1년 동안 운 것 같아요. 아, 이거 그냥. 그러니까 우물 안에 개구리가 우물 안만 보듯이 그렇게 살아왔던 거예요. 이건 좀 <laughs> 부끄러운 일인데 제가 가게 오픈을 하고 18년 동안 적자를 했었어요. 근데 한 분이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. 적자로 사는 것도 능력이라고. <laughs> 아, 근데 지금에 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 적자로 사는 게 솔직히 편했어요. 왜냐하면 나는 그렇게 살아야 되나 보다라는 내 나름대로 나를 가스라이팅을 시켜놓고 나는 빚만 갚으면서 살아야 돼.
너는 그런 존재야.
내 스스로 그 감옥에 딱 가둬놨더라고요. 그걸 이제 문 소장님 만나서 반대로 생각을 해보라고. 빚만 갚으면 돼가 아니라 태양의 빛만, 태양의 빛을 보는 사람으로 고개만 살짝 돌리면 되는데 그 고개 돌리기가 힘드냐고. 보기 싫은 사람 앞에 놔두고 아 보기 싫어, 아 보기 싫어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냥 안 보고 고개 돌리면 안 보면 뭐 안 보이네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근데 저희는 계속 보면서도 속으로는 아 보기 싫어, 아 보기 싫어, 보기 싫어 죽겠네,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, 아 저기 저기, 아 좀 갔으면 좋겠어. 내가 고개를 돌리면 되는데 제가 그렇게 살았더라고요. 마음 공부한 이후로는 아 그거 아닌데, 내 삶은 다른데, 내 삶은 새로운 삶인데, 그게 완전히 전환이 되더라고요. 아우, 많죠. 그런 경우 많아요. 왜냐면 이제 가게 특성상 금값이 오르면 안 돼요. 근데 만약에 오늘 금 10돈을 40만 원에 주문을 받았다. 근데 내일 한 돈에 41만 원이 돼버렸다. 그 10,000원이 금값이 올라버리니까 손님한테 올랐다고 달라갈 수가 없잖아요. 이미 계약서에 써버렸으니까. 그럼 손해보게 돼요. 외부적인 영향이니까. 근데 그럴 때 마음이 출렁이는 거 보통은 <laughs> 아니면 못하죠. <laughs> 그럴 때는 소장님이 이제 일러준 학원도 하고 호포노도 하고 이 상황이 지금 나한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일까 연습하고 있는 과정이죠. 4, 5년 정도 그게 적자 정도 하고 나머지부터는 흑자로 살겠다라고 생각을, 우리의 그 에고의 계획들 있잖아요, 드라마. 그렇게 딱 생각으로 그 계획을 딱 갖고 이제 했는데 생각처럼 그렇게 되지 않고 그 생활이 젖어버린 거예요. 그게 익숙해져 버리는 거예요. 이번에 장사 좀 안 됐으니까 카드론 받아서 카드론 빚 갚고 하다 보니까 우리 생활이 또 안 되는 거예요. 카드론 2개가 3개 되고 3개가 4개 되고 4개가 이제 5개 되고, 이게 5개 되다 보니까 이제 이 은행 저 은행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계속 그 돈은 버는 것 같은데 그 이자 또 나오고 원금이 나가다 보니까 마이너스가 계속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소장님하고 빚을 갚기 위해서 사느냐, 빛을 보면서 사느냐. 빛을 보다 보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게 막 들어오는 거예요. 전에는 아, 카드로 받으면 돼, 뭐 내가 하겠어, 내 주제에 뭐 내가 뭘 손님 있겠어, 아, 없으면 카드로 받으면 돼, 그렇게 했던 생각이, 아, 이번 달 해봐야지. 아, 이럴 땐 또 소장님 이런 학원도 해보라 그랬지? 어디쯤 어머 있겠지. 그렇게 나는 나에서 좋고, 나는 나에서 사랑하고, 나는 나에서 감사해. 이게 지금도 하고 있어요. 이 학원을 하면서 제가 1년 동안 운 것 같아요. 나는 나여서 좋고, 나는 나여서 사랑하고, 나는 나여서 고맙고 사랑해. 이 학원을 한 1년 동안 하면서 나도 뭐 손님들 오고 이렇게 해서 뚝딱뚝딱 계속 할 수 있잖아. 나 충분해. 이렇게 전환이 된 거죠. 완전히. 이제 어둠을 봤다가 이제 빛을 바라보는 그 과정들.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. 그 전에는 1년 동안 딱 하면 다 마이너스 얼마, 마이너스 얼마, 마이너스 얼마 했는데 2022년 결산을 딱 했는데 딱 플러스 80만 원 됐어요. 1년 동안. 흑자 딱 되면서 집 이사까지 또 해버리니까 몸이 기억할 수 있도록 경험을 하다 보니까 아, 마음 공부가 이거였구나. 거기에서 가장 큰 그 기적 같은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절실해서 그랬을 거예요. 절실하면 진심으로 하게 되거든요. 가까운 지인께서 암 선고를 받으셨거든요. 6개월을 딱 받으셨는데 한 4년을 살고 이제 소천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 6개월 동안 사시면서 나는 6개월만 살아야 된다니까 그 전의 삶과 오늘부터 사는 삶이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. 제가 그걸 봤었어요. 그분한테. 어? 어제 그분이 아니네. 어제 그분은 에 이리 와! 그랬던 분이 박 선생 이리 오세요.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물어봤거든요. 무슨 일 있으시냐고. 그러니까 병원에 갔는데 오래 살아야 6개월이래. 6개월 지나서 어느 게 연락이 왔어요. 그 밥 한번 먹자고. 그래서 갔죠. 그러니까 근데 음식도 잘 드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, 이제 갈 날이 없나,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아나 즐겁게 하시나 보다 했는데 이제 거기 사모님도 이제 같이 오셨거든요. 그러니까 오래 살 것 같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저희 사장님 화장실 가셨을 때 환자처럼 안 보이는데요. 그러니까 그러겠죠 하면서 완전히 바뀌어졌다는 말씀하시더라고요. 저한테 설거지도 해주고 여보 사랑이라고 해주고 그렇다고. 그때 저는 좀 아, 사람이 절실함을 하는구나. 그 모습을 딱 보면서 저 또한 소장님 만난 뒤로, 아, 그러면 다른 건 몰라도 내 자신한테만큼은 나는 진실하게 살고 싶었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진실하게 하는 것 같아요. 스스로 속인 거죠. 굉장히 와닿았던 것 같아요. 한 번 하고 또 하게 되고, 어떻게 이 시간을 넘어가야 되나. 이제 씻고 가볍다. 난 빛을 전하는 사람이구나. 다른 게 기적이 아니라 내가 나를 봤을 때 기적인 것 같아요.